이번에 설명해드릴 게임은 사일로입니다. 이인용 추상 전략 게임이고요. 자신의 말을 오른쪽으로 이동시켜서 모두 하나의 그룹으로 만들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구성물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사일로는 특별히 보드판은 필요 없는데 어, 기본적인 룰과 초기 배치, 그 다음에 방향 이런 것 때문에 간단히 이렇게 어, 도안을 해 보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세워놓을 수 있는 칩 두 종류 필요한데요. 어, 저는 검정색하고 빨간색 이렇게 아홉 개씩, 각각 아홉 개씩 이렇게 준비를 해 주시면 되고요. 자, 이게 초기 배치입니다. 세 개씩 더미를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검정, 빨강, 검정, 빨강, 검정, 빨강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게임의 목표는 자신의 말을 오른쪽으로, 검정색 플레이어는 오른쪽으로 이동을 시켜서 오른쪽 맨 끝에다가 아홉 개의 더미를 만들면 되는 거고요. 맞은편에 앉아있는 빨간색 플레이어는 마찬가지로 오른쪽으로 이동을 시켜서 자신의 빨간색 말을 어, 오른쪽에다가 한 범위로 먼저 만들면 되는 그런 게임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자신의 말 맨 위쪽에 있는 것을 이동을 시키면 되겠습니다. 자, 까만색은 오른쪽이죠. 자, 오른쪽으로 자, 이와 같이 이동을 시키면 되겠습니다. 자, 말 위에, 자신의 말 위에 상대방 말이 있다면 상대방 말 모두와 자신의 말 한 개를 같이 이동을 시키면 되겠습니다. 자, 예를 들면 검정색 플레이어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으로 이동을 시켜야 되죠. 그래서 어느 것을 선택하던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동을 시키면 되고요. 자, 빨간색 플레이어 마찬가지로 맞은편에 앉아 있으니까 오른쪽으로 이동을 시키면 되는데요. 여기 있는 것을 이렇게 이동을 시켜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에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빨간색을 들면 위쪽에 검정색 말도 있죠. 같이 이동을 시키면 되겠습니다. 같이 이렇게 자, 이동을 시킬 수가 있고요. 자, 뭐 상대방 말이 몇 개가 있던 상관은 없는데 중간에 자기 말이 있으면 그 자기 말이 있는 부분에서만 이동을 시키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검정색 플레이어 마찬가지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시키면 되고요. 자, 빨간색 플레이어, 자, 이런 식으로 이동을 시키면 되겠죠. 자, 검정색 플레이어는 오른쪽 맨 마지막에 있는 것을 오른쪽으로 옮기면 자, 이렇게 배치가 되겠죠. 이쪽에다가 맨 우측에다가 검정색 말 아홉 개가 다 모일 수 있도록 배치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빨간색 플레이어 마찬가지로 자, 맞은편에 앉아 있으니까 이쪽으로 배치를 하면 되겠죠. 이쪽에다가 아홉 개의 말이 전부 다 배치가 되도록 이동을 시키면 되겠습니다. 자, 검정색 플레이어, 자, 이렇게 해볼까요? 자, 이렇게 이동을 시키고요. 자, 그 다음 빨간색 플레이어 이렇게 한번 막아보겠습니다. 자, 검정색 플레이어. 자, 요걸 이동을 시켜볼까요? 자, 이렇게 두 개 됐죠. 이렇게. 빨간색 플레이어. 자, 이렇게 갈 수도 있겠죠. 자, 그 다음에 검정색 플레이어는 여기에 이와 같이 올라탈 수도 있겠죠. 비어있는 칸은 마찬가지로 이동을 시킬 수 있습니다. 자, 비어있는 칸에 이렇게 빨간색과 그 위에 있는 말, 자, 이런 식으로 비어있는 칸도 그냥 이동을 시키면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비어있는 칸도 이동을 시켜서 말이 계속 퍼지겠죠. 그래서 왔다 갔다 하면서 자신의 말을 어, 오른쪽으로 이동을 시켜서 맨 마지막에 자, 자신의 말이 다 배치가 되면 되고요. 여기에 자신의 말과 상대방 말이 이렇게 올라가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아홉 개를 다 모았는데 상대방의 말이 막 섞여 있다. 상관없습니다. 자신의 말 아홉 개가 이와 같이 한쪽에 다 모여 있으면 됩니다. 상대가 뭐 방해하기 위해서 안 가거나 그런다 하더라도 같이 들고서 이동을 시켜서 이렇게 더미를 만들어 버리면 끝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와 같이 자신의 말 아홉 개가 한쪽에 모이면 음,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 자, 아직 많이 플레이를 해보진 않아서 어떠한 전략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한번 플레이를 해보면서 나름의 전략을 찾아가는 재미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아레나에도 있으니까요. 한번 친구들과 함께 한번 플레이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인용 추상 전략 게임 사일로 간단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